아, 감사합니다, 회사님.
먹물 잘 해놨다. 내가 감사하지. 내가 잡을 걸 다 잡아줘가지고 지금 세 장 썼잖아.
제가 눈치가 없었네, 여태. <laughs> 응, 할 일도 없는데 그냥 맨날.
<laughs> 아니야, 바빴지. 작품 같은 거 쓰려면 못하지, 근데.
짧아져 버렸다.
선생님이 이렇게 있어도 되잖아? 우리는 있으면 더 안 된다.
음.
길어야 되는데.
먹물도 잘해, 잘 해놨네, 먹물.
<laughs>
녹록을 아주 그냥. 나는 언제까지 먹물을 못 맞추겠어.
선생님, 대전 쓸까요?
응?
대전. 이 전자 보니까 생각나네. 대전 써, 써도 돼요?
대전?
네.
대전 쓴다고? 소전 제대로 안 써도 대전, 대전 쓰면 되는가?
쓰면 좋지.
소전은,
알아서 해, 그거는. 나,
소전은 석고문이랑 몇 개 써봤으니까. 음. 아니, 선생님이 맨날 대전, 대전 얘기하셔서.
쓰면 괜찮으면 잘, 잘 쓸 것 같은데?
대전하고 소전, 대전 써, 소전 어느 정도 익히고 난 다음에 대전을 써야지.
아, 소전 쓴 다음에 대전 쓰는 거예요?
음.
세전 썼다며, 세전.
네, 선생님한테 안 썼단 얘기지.
아, <laughs> 센스쟁이.
<laughs>
<laughs> 음,
아니, 그 얘기시네. 원래 대전이 먼저잖아요.
글씨는 먼저 생겼지.
예.
근데 저, 저 소전을 써야 대전을 하니까.
야, 많이 안다.
음, 음.
많이 안다.
아니, 아니.
그럼, 그러면 그 전서요?
예, 전서.
음, 전자 이렇게 생각났어?
아, 네네. 대전, 대전, 소전 할 때. 이 글자인지 아니, 이 글자는 아니지만.
요거 주소 쓴 게 써야 되겠다, 뭔가.
근데 다 잊어버리고.
전서도 써봐야 뭔지 알지, 알지, 잘 글자 모르니까.
전서는 그리는 거예요? 몰라요?
음, 몰라, 글자 몰라.
행서도 모르고. 그렇다고 해서를 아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
그 원래 행서는 그래도 그냥 행초서는 그냥 알, 알겠는데 이거는 전서는 완전히 그냥 초선의 행서는 그래도 안 써본 거곤 달라. 써봐야지 알지.
응. 이렇게 됐다. 요리 와야 돼.
한번 다시 써주셔도 되는데.
저 사람은 그리 올게 아마.
<laughs> 아니, 몰라요.
<laughs> 근데 선생님 써준 거고 고치려면 안 써진다, 그지?
그러니까요. 예.
응. 이상하게 안 써져.
다시 한번 써도 된다고 선생님.
다시 뭐?
여기다 더, 더
사자.
다시
예.
써도
써주라고?
예.
알았어.
저 못 따라가거든.
응.
보이는 대로.
그렇게 본대로 써지지 안 써져.
예.
음, 그건 그래.
고치려고 그래도 잊어버리지.
음.
위로 올라가라는 얘기야.
위로.
여기서. 어.
이제 완전히
근데 누르다 삐끄덕이 없어. 찾아봤어.
이게 누구 키야? 이거 어디 키야?
초긴가 봐.
이거 해봐.
응. <laughs>
주소는 왜 가져가냐?
여기다 그러잖아.
끝에 가서
<laughs> 잘 만드시네. 저 우린 못 만들어, 그지?
네.
일삼육 구월 이십사일.
네.
나.
감사합니다.